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이야기는 네 복음서에서 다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공관복음서라고 불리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예루살렘의 입성 이야기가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즈음에 소개되고 있지만요, 요한복음에서만큼은 예수님의 사역 한가운데에서 벌어진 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절정은 요한복음 11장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살던 나사로를 살리신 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으니, 죽었던 사람을 살리셨으니 얼마나 난리가 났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유대의 유월절 명절이 되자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서, 우리 교회와 이름이 똑같습니다. 베다니에서 1.5마일도 채 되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있었던 예루살렘을 향해 떠나시게 됩니다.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거죠. 그런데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기적을 본 사람, 많은 사람들이 봤겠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고 하니까 그 뒤를 따라가게 됩니다. 또 무슨 일을 이루실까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그 뒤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또 들어오신다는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 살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밖으로 예수님을 또한 맞이하러 나아가게 됩니다. 야, 그 죽은 사람도 살리는 예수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온다 라는 소식을 들었던 예루살렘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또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다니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수많은 사람들의 무리가 한 무리가 있었고, 이들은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또 예루살렘 성에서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온 수많은 사람들이 또 성 밖으로 나와 있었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두 무리가 만나면서 엄청난 크게 흥분되는 최고조의 상태로, 흥분이 고조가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두 무리가 만났으니까요. 파도가 두 개가 탁 마주치면 더 큰 파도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이 두 무리들은 만나게 되면서 흥분이 고조가 되면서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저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될지도 모른다라는 설렘에 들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 영어로는 팜 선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사람들 손에 든 것을 그저 나뭇가지라고 표현을 했고요. 마가복음에서는 들에서 꺾은 잎 많은 생나무 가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또 아예 그런 언급이 안 나오고요. 하지만 요한복음에서만큼은 종려나무 가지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래전부터 전통적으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이 주일날 요한복음의 기록을 기초로 해서 종려주일이다, 팜 선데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13절에 보니까 좀 쉬운 성경으로 읽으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는 말을 듣고 종려나무가지를 꺾어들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에게 복이 있기를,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기를 하고 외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에게 복이 있기를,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기를 하고 외치자 사람들도 너나 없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하며 맞아들였다라는 겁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종려나무 넓은 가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의 잎이지만 이걸 한번 들면서 우리도 호산나 하면서 외쳐볼까요? 우리 찬양대도 호산나 호산나 했는데, 예, 종려주일은 이 호산나가 제일 유명한 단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한번 흔들어 볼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예, 이렇게 흔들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지긋지긋했던 세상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리기를 고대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그런 열정으로 맞이했던 이들은 탄압과 억압에 지쳐, 로마의 탄압과 억압에 지쳐서 쓰러져 가고 있던 이들이었습니다. 길고 긴 로마의 식민 생활에 지친 사람들, 천대받고 억압받고 착취당해서 만신창이가 된 사람들, 그들은 이 세상이 하루빨리 뒤집혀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는 반드시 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모든 자기들의 기대를 겁니다. 그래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외침 속에는 사람들의 그런 절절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하루빨리 와서 이 세상에 천지개벽을 일으켜 주십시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방의 압제자들을 혁명을 일으켜 무력으로 공격해 몰아내고, 그래서 자신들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씻어주고 한과 억울함이 풀어지는 새로운 세상이, 이 천지개벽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린 저 예수를 통해 열리기를 그들은 고대하고 기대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구절이 있는데 바로 14절입니다. 예수께서 어디에 타셨습니까? 어린 나귀를 보시고 그 위에 올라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귀를 미리 준비하도록 지시하신 것으로 나오지만 요한복음은 주님이 군중들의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열광적인 외침을 듣고서 그때 비로소 어린 나귀를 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긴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그런 행위가 성경 말씀에 따른 것이었다라고, 선지자들의 예언에 의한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15절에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보아라 네 임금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스가랴서 9장 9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것은 상징적인 행동이었다라는 겁니다. 뭘 상징합니까? 바로 평화의 왕으로 오신 분은 나귀를 타고 오신다는 겁니다. 그 왕의 통치는 다른 왕들처럼 군사력이라든지 혹은 폭력에 의한 지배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메시아, 그 왕 중의 왕은 나귀를 탄 평화의 왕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그걸 표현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어린 나귀를 골라 타신 것이었습니다. 스가랴는 오실 왕의 통치 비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스가랴서 9장 10절에 내가 에브라임에서 병거를 없애고 예루살렘에서 군마를 없애며 전쟁할 때에 쓰는 활도 꺾으려 한다. 그 왕은 이방 민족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며 그의 다스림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들의 기대, 사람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이 꿈꾸셨던 진정한 메시아의 모습이 많이 어긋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력으로, 힘으로 자신들의 억울함과 분노를 함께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왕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병거와 군마와 활로 얻을 수 있는 평화는 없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감옥에 갇혀있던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누구요? 당신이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긴 맞아요? 맞습니까? 맞긴 맞는 겁니까? 라고 시킵니다. 물어보도록 시킵니다. 자기는 옥에 갇혔으니까요.
당신은 내가 생각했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고 세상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선포는 했지만, 그래서 예수님에게서 메시아의 모습을 발견하고 메시아라고 믿었지만 점점 점점 예수님께서 사역을 통해서 3년 동안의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하시는 일들을 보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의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직접 물어볼 수 없으니까 제자들 통해 묻게 합니다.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예수 당신이 맞긴 맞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왜 그렇게 묻는지, 그것이 무슨 뜻을 가진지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구원과 복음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생명과 희망의 소식을 전하러 내가 왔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무력으로 심판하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생명을 살리고 희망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결국 세례 요한은 부조리한 세상을 심판하고 멸망시키는 정치적인 메시아를 예수님을 통해서 기대했던 데 반해서 예수님은 죽어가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세상, 곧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셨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치료받을 데 없고 의지할 데 없고 그 누구로부터도 관심을 받지 못하고 소외당한 사람들, 바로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는 겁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생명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진짜 이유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세례 요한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외쳤던 사람들도 세례 요한과 같은 기대를 하고 예수님을 오해했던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신들의 기대와 어긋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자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그들의 목소리는 어떻게 변했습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는 목소리로, 성난 목소리로 변하게 되었던 겁니다. 내 기대와 다르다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16절에 보니까 제자들도 처음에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봐라 네 임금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라는 이 스가랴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나중에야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뒤에야 그 말의 참뜻을 알아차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때나 오늘이나 진리를 선포하는 사람들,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의 불행은 늘 당대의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믿는 우리들도 여전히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들처럼 예수님에게서 다른 것을 기대하며 산다라는 겁니다. 다른 것을 기대하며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길은, 가라고 하시는 길은 한사코 외면하면서 오히려 주님이 우리 기준에 맞추어 역사해 주시기를, 내가 예수님의 기준에 맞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기준에 맞추고 예수님이 내 길을 따라오시기를 기대하며 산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이 땅의 것을 먼저 구합니다. 주님은 일용할 양식, 매일매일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 하셨는데 우리는 차고 넘치고 흐를 정도로 달라고 기도합니다. 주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둘 다 섬길 자신이 있다고 하면서 재물을 꼭 붙잡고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주님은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되라 하셨는데 우리는 나 아니면 안 된다고, 내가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큰일 나는 줄 압니다. 모든 때에 기뻐하라, 모든 날에 기도하라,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하라 하셨는데 우리는 기쁠 때만 기뻐하고 필요할 때만 기도하고 내 생각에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감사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하셨는데 우리는 내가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일이면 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십자가는 버려두고 편하게만 주님을 따르려고 합니다. 쉽게 쉽게 신앙생활 하려 합니다. 주님은 사랑할 만하지 않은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라 하셨는데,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셨는데 우리는 절대로 저 사람만큼은 내가 사랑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길은 여전히 좁은 길입니다. 넓은 길이 아니에요. 험난한 길입니다. 근데 오늘도 주님은 그 좁은 길 위에서 외로워하십니다. 왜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들, 예수님이 걸어가셨다고 하는 그 길을 걷겠다라고 큰 소리치는 이들은 이 세상에 엄청나게 많은데 정작 실제로 오늘날 그 길을 걷는 이들은 적기 때문입니다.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호산나 하고 외치는 군중들의 환호성 속에서도 나귀를 타신 주님은 고독하셨습니다. 왜요? 그 마음을 깊이 헤아리는 이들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종려나무가지를 흔드는 일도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같은 길을 걷고 있는가?
여러분은 지금 주님과 같은 길을 걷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님은 이 길 가고 계시는데 우리는 옆 다른 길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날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 주님의 길은 뭘까요? 히브리서 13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도 자기의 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진영 밖으로 나가 그에게로 나아가서 그가 겪으신 치욕을 짊어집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곳은 성문 밖이라는 겁니다. 13절에 그러므로 우리도 진영 밖으로 나가 그에게로 나아가서 그가 겪으신 치욕을 짊어집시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이유나 근거가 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진영 밖으로 나가야 하는 까닭은 예수님을 만나 뵐 자리가 바로 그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길, 성문 밖길은 곧 우리가 편안히 머무는 성문 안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성문 안에 거하고 있고 예수님이 거하시는 곳은 성문 밖입니다. 그리고 성문 밖으로 우리를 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길은 사람들이 잘 가려 하지 않는 인기 없는 길이고 평안을 보장해주지 않는 길입니다. 대신 좁고 고난의 길입니다. 이 시간 오늘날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진영 밖, 성 밖으로 잘 나가려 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머물러 모여 예배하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어울려 교제하고 이야기 나눈 것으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안에만 머물려고만 합니다. 교회가 크고 화려할수록 교회 바깥에 있는 성문 밖 그늘진 땅은 잊혀지기 일쑤입니다. 그런데요, 지금도 성문 밖으로 내몰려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잊고 살아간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비록 성문 안에 있는 우리들의 눈에 그들은 불편하고 위험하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로 보일 수 있겠지만요, 오늘도 우리 주님의 눈은 그들을 향하고 있고 또한 우리를 그 길 성문 밖으로 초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것으로 우리가 할 일을 다 했다고 만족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가셨던 저 성문 밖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생명의 빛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온 땅을 물들인 예수님은 지금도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고난의 자리, 아무도 돌보지 않는 자리에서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사실입니다. 성큼성큼 그 길을 우리가 예수님처럼 따라 걷지 못한다고 부끄러워하거나 속상해하지는 마십시오. 아주 조금씩이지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저 그 길을 향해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비록 느리지만 우리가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는 분명 예수님이 꿈꾸셨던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모두 주님이 서 계신 성문 밖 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 그 길 위에 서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매주 다운타운으로 갑니다. 다운타운이 성문 밖입니다. 진영 밖입니다. 노숙자들 다음 주에도 갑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도 갑니다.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대하기는 조금 거북스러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저는 그런 마음도 있어요. 그분들 초청해서 우리 같이 예배 드렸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요. 여러분들 인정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받아들일 수 있으시겠어요? 그들과 함께 예배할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기독교 입장에서 보면 1년 중에서 이번 주간이 가장 경건하고 가장 엄숙하고 장엄하고 또 뜻이 있는 주간에 해당됩니다. 고난주간을 영어로 Passion Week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고난을 생각하기 위함이고, 또 이 기간을 다른 영어 표현으로는 홀리 위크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우리가 이 한 주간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경건하게 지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십자가 고통이 내 죄와 무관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몸과 마음으로 절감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눈이 머무셨던 곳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거하셨던 곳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이 손을 뻗으셨던 이들에게 다가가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 눈물 흘리셨던 이들과 우리도 함께 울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성문 밖 그 길 위에 서 있는 베다니 교회, 그리고 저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쓰임받는 도구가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